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 일 아프리칸바이올렛 두 가지 색상을 사서 물꽂이 성공했어요. 제가 서툴러서 이 아이들 꽃을 일 개월 정도 본 것 같아요. 먼저 번에 베란다에 뒀다가 온도가 많이 낮아서 실패를 해서 따뜻한 거실로 데려왔어요. 그런데 우리 거실은 많이 건조해서 마르지 않게 하려고 스티로폼 박스 안에 넣고 바로 옆에 가습기를 틀어놨는데 그래도 꽃끝이 좀 마른 것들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다가 좀 불안한 생각이 들어서 물꽂이 하려고 조금 큰 잎을 몇 개 잘랐어요. 일월 이십팔 일에 물꽂이 했는데 지금 이월 이십오 일인 오늘 요렇게 귀엽게 뿌리가 났어요. 그런데 좀 달라 보이는 게 있어요. 네 개는 수염처럼 뿌리가 났는데 이 두 개는 초록색이 보이는데 뭘까요? 혹시 거기에서 싹이 나오는 걸까요? 잘 모르겠어서 그냥 물꽂이 한 상태로 놔두고 관찰해보기로 생각했어요.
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요 잎이 참 귀엽고 깜찍하지요?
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
귀엽고 깜찍한 잎자루 밑에 수염이 달린 것 같아요. 요 초록색 참 궁금합니다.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해보고 변한 상황도 영상 올릴게요.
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 I love you more than I can.
뿌리가 수염처럼 난 아이 두 개를 상토에 심었는데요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 I love you more than
뿌리가 잘 뻗어나가 활착이 잘 되길 바랍니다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한 달 정도 예쁜 꽃 보여주고 지금은 이렇게 초록이들만 튼튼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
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 I love you more than I can.
서로 다른 스타일로 뿌리를 내린 두 가지 잎을 이렇게 놔두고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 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
그 옆에 뿌리 내린 잎자루 두 개 심은 화분도 같이 관찰하기 위해 나란히 놔뒀습니다.
I love you more than I can.
초보 가드너의 물꽂이 성공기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변화 과정 또 영상 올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